Audio Jungle.
안녕하세요. 에이엠톤 디자이너 메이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보여드릴 스타일은 하이번, 일명 똥머리라고 많이들 하시죠? 그 스타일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똥머리인데 하이번 스타일, 높게 묶는 스타일은 저같이 오늘 캐주얼한 차림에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인데요. 이제 똥머리의 위치가 높게 묶을수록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고요. 아래로 묶을수록 이제 low bun이라고 하는데 조금 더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원하실 때 low bun으로 묶으시면 돼요. 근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하이번, 높게 묶는 똥머리 스타일을 보여드릴게요. 보통 이제 여자분들이 같은 똥머리지만 머리를 안 감았을 때나 또는 시간이 없어서 스타일링하기 귀찮을 때 조금 이제 신경 쓴 듯한 똥머리를 제가 연출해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쉬우니까 다들 따라하실 수 있을 거라 믿고 잘 따라와 주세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준비물은 다들 있으시는 그루프, 요런 크기별로 그루프나 필요하진 않겠지만 분무기, 그리고 스프레이, 요 간단한 것만 일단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굳이 없으셔도 머리끈 하나는 있으시잖아요. 그냥 머리끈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지금 제 스타일은 파마가 되어 있는 스타일이라서 스타일링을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예요. 지금 여러분들도 지금 아무것도 스타일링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자고 난 다음 날이라 생각하시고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 돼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머리를 묶으실 때 일단 하나로 최대한 예쁘게 묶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틀어 올리시고 점점점 높이. 여자분들 하나로 묶으실 때 높이로 묶으시잖아요. 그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최대한 높이 묶으실 때 앞머리를 다 깔끔하게 높게 묶게 되시면 얼굴이 되게 커 보일 수가 있어요. 올림머리 할 때 제 포인트, 제가 알려드리는 포인트는 최대한 머리를 묶으실 때 잔머리를 빼주시는 거예요. 보통 앞머리 없으신 분들은 있어도 옆머리 없으신 분들은 요새 없잖아요. 머리 묶으신 분들, 긴 머리 분들은 옆머리를 꼭 이렇게 해서 잔머리라도 좀 이렇게 빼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포인트는. 그 다음 나머지 뒷머리를 최대한 높이 다 끌어 모아주시면 돼요. 모을 수 있는 데까지.
이렇게 울퉁불퉁 예쁘게 묶지 않아도 되니까 똥머리를 이렇게 하나로 묶어주신 다음에 요때 한 손으로 잡고 뿌리를 한 손으로는 끝머리까지 꽈배기를 틀어준다는 느낌으로 쭉쭉쭉쭉 돌려주세요. 쭉쭉쭉쭉 돌려주신 다음에 똥! 다들 잘 하시는 똥머리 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한 손으로 똥머리를 잡으셨으면 한 손으로는 이제 고무줄 있으신 이제 머리끈으로 저는 세 번을 묶겠습니다. 이렇게 똥머리를 틀어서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똥을 묶으셨는데요. 이렇게 똥을 묶었으면은 이거를 조금씩 너무 정직하게 똥머리를 하지 않고 조금 풍성하게 보이게끔 살짝씩 풀어헤칩니다. 근데 이때 머리를 아무리 짱짱하게 이제 머리끈으로 묶으셨어도 이게 머리가 기신 분들은 똥이 무거워서 계속 이제 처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팁을 한 가지 더 드리자면 실핀. 집에 많이 있는 이 실핀 한 개로 위에 있는 똥머리를 내 이제 두피 쪽 목은 이제 머리 뿌리 부분에 가깝게 안착시켜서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붙여주는 거예요. 똥머리를. 그러면 내가 아무리 이제 흔들어도 똥이 조금 번 스타일이 많이 흐트러지지 않거든요. 저는 앞에 묶어줬고요. 실핀 한 개로 더 이제 뒷머리에 연결해드릴 거예요. 필요하시다면은 두세 개 더 쓰셔도 되고요. 이때 이제 앞머리 포인트죠. 앞머리를 나는 화장을 해야 되니까 시간을 쪼개야 되겠죠? 앞머리를 그루프를 이때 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앞머리를 말아주시고 화장하실 거 있으시면 화장하시거나 식사하시거나 한 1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잠깐 하시면 되고, 저는 지금 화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화장은 하진 않고, 만약에 앞머리가 너무 드라이가 안 된다, 이제 기름이 져서 잘 살지 않는다 하면 저만의 팁이 있는데, 그루프에 물 요때 쓰라고 준비해 두신 분무기 없으면은 그냥 물에 손에 적셔서 잠깐씩 수분만 촉촉하게 살짝 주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이제 재드라이를 했을 때 훨씬 더 잘 살거든요. 저도 지금 볼륨감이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짱짱하게 말아주신 다음에 열 한번 주겠습니다.
이렇게 잠깐 주고 식히시고 어느 정도 이제 식혔다 하시면 그루프를 빼주시면 돼요. 꼬리빗이나 손으로 하셔도 되고, 저는 꼬리빗이 있어서 꼬리빗을 사용할 건데 없으신 분들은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내가 볼륨을 아까 막 묶었기 때문에 꼬리빗으로 볼륨감을 조금씩 조금씩 살려주시는 거예요. 최대한 많이씩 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나는 윗볼륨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제 윗볼륨 이렇게 살려주시면 되고, 옆볼륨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옆볼륨, 겉에 머리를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볼륨감을 살려서 조금 포인트 있게 예쁘게 묶어줍니다. 나는 잔머리가 엄청 많다 하시는 분들은 스프레이 가볍게 뿌려주시면 돼요. 나는 정감한 게 정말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안 뿌려주셔도 되지만 저는 잔머리가 많은 관계로 이렇게 조금 뿌렸습니다. 요 똥머리의 포인트는 제 생각에는 진짜 이 헤어라인을 감출 수 있는, 이 얼굴형을 감출 수 있는 옆머리와 앞머리라고 생각을 해요. 앞머리 없으신 분들도 이제 옆머리 같은 부분으로 내 이제 단점을 커버해 줄 수 있어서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일 수 있게 하는 그런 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되게 손쉽게 아무나 따라할 수 있는 스타일이라서 쉽게 편하게 꾸민 듯 안 꾸민 듯하게 꾸안꾸 스타일로 연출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제 시간 없으실 때 많이 따라해 보시길 바라고, 제가 다음에는 이제 여성스럽게 입고 옷을 좀 차려입고 세련된 스타일, low bun 스타일을 제가 팁을 알려드릴게요.
I can't see the issue. Yeah, believe me, I need to keep myself in line. But I don't need to kiss you.
다음에 뵐게요.
Hey, we can make it tonight, baby, that's just fine.
안녕!
Don't know what I'm doing. Feel like I am going crazy. Keep it down. You look good, you know it. I can tell you're soaking up all of it now. Hey, hey, listen to what I say, say, let's get to it.